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정수리랑 꼬리뼈가 길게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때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꼬리뼈랑 정수리를 길게 늘려주세요. 자, 무릎이 엄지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엉덩이 뒤로 뺀 상태 유지. 무릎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가요. 정수리랑 꼬리뼈를 길게 늘리면서 내려가 주시고 그대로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반복 동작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하나, 올라오고 둘, 올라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